안녕하세요. 어쩌다러너입니다. 8월 23일이고요. 지금 시간이 5시 39분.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지금 거기 뺑뺑이 돌 곳까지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. 짐이 아이스박스 여기에다가 물하고 포카리스웨트가 아니지, 파워에이드하고 이것저것 챙겨왔어요. 먹을 거. 스가 한 2km 정도 되는데 요거를 돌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할 예정입니다. 여기 바로 앞에가 공원이라 여기서 이제 물이 모자라면 급수도 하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그렇게. 네, 출발했습니다. 아, 근데 여기 막아놨네? 아, 이러면 어떡하지? 저길 저렇게 돌아오는 길을 저렇게 막아놨네요. 제 짐을 갖고 와가지고 딴 데로 가기도 쉽지 않아서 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지겨우면 공원 쪽으로 올라갔다 오던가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서 반환이 1.1km, 19km, 한 1.2km 정도 되고요. 이렇게 가면은 이제 한 2.35km 정도 되겠죠? 오늘은 아침부터 해가 없어가지고, 아, 이제 구름이 없어가지고 해가 많이 뜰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좀 시원한 것 같았는데 조금만 달려도 벌써 더워요. 땀이 많이 나요. 이 길이 나무가 많아서 좋아요. 이렇게 나무가. 네, 1회전 와갑니다. 잘 있습니다. 다시 올라갈게요.
2회전 마무리. 2회전 오케이 했고요. 생각보다 지루하진 않습니다. 많이 지루할 줄 알았는데 아직 두 번밖에 안 해서 그런가? 우선 5번을 하고 생각해 봐야겠죠?
구간 페이스 5분 40.
네, 지금 현재 페이스는 한 5분 후반에서 6분 초반으로 하고 있어요. 해가 점점 많이 떠오릅니다. 아, 세 바퀴 완료 맞고요. 와, 해가 벌써 많이 들어왔어요. 야, 6시 한 40분밖에 안 됐는데 급수 좀 하고, 지금 7.2km, 평균 페이스 5분 57초고요. 보이는가? 아, 참. 식염 포도당 하나 먹고 급수하고 4회전 올라갑니다. 4회전 마무리 다 왔습니다. 지금 현재 9.6km고요. 네, 5회전 완료했습니다. 거리는 12km 딱 나오네요. 네, 여기서 음료수 좀 먹고 다시 갈게요. 6회전 출발했고요. 6회전 다 왔습니다. 6바퀴째고요. 이제 해가 완전히 떴네요. 안 돼! 지금 7회전, 지금 7회전 완료했고요.
건물들이 유리라 이쪽은 그늘인데도 열이 상당히 많이 옵니다 지금. 그래서 뜨거워요. 그늘로 온다고 오는데도. 네. 우회전. 와, 해가 엄청 떴습니다. 지금 현재 19.4km. 10회전 시작. 10회전 갔다 와서 또 급수하겠습니다. 10회전, 10회전, 10회전 완료했고요. 21.7km고요. 11회, 11회, 24km입니다. 한 번 더 갔다 와서 급수 또 하겠습니다. 지금 12회 완료했고요. 26.43km. 우리 물은 먹어야지. 위에다가 올려놔야 시원하게. 다가 현재 27.3km. 13회 출발. 아, 거의 다 와가요. 네, 지금 13회 완료했고요. 지금 현재 29.6km 되고요. 14회 30km, 한 500m 남았으니까요. 30km 채우고 오겠습니다. 네, 14회 살짝 갔다 와서 30.08km로 lsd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한 2시간 자고 가고 싶네요.